저는 토목공학과 학생입니다. 이번에 구조물 대회를 하게 됐는데 가상으로 인천공항을 건설하는데 이때의 활주로를 바다 위에 다리를 건설하여 활주로를 사용하려고 컨셉을 잡았습니다. 이때 다리가 과연 비행기의 하중을 견딜 수 있을지, 비행기가 이착륙할 때 풍하중을 받을 텐데 어떻게 되는지, 정말 가능한지 아님 안 되는 이유 등이라도 어떠한 사항이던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자세하게 엔지니어 센스로 공학도의 센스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리로 활주로를 늘린 활주로가 실제로 있습니다. 포르투갈령 마데리아 제도의 산타나크로즈 공항입니다. 보시다시피 일단 다리에 비해서 상당히 기둥이 많습니다. 항공기 이착륙, 특히 착륙 시에 갑자기 하중 부담이 늘어나기 때문에 저렇게 설계한 듯합니다. 다리를 활주로로 사용하려면 일단 다리 자체가 넓고 길고 직선이어야 합니다. 또한 다리 양쪽이나 위에 구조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위에 말했다시피 일반 다리보다 튼튼한 설계가 필요할 텐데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다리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